안녕하십니까. 여수왕갈치출조점 여수의 개나마 이상우입니다. 오늘 다녀왔습니다. 예, 보십시오. 배가 도착해갖고 다들 짐들을 실어보는 늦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어디서 있어요?
곽효수 왔어라.
얼굴 좀, 좀 잘생, 얼굴이 제일 내가 봤을 때 오늘 제일 잘생기신 것 같은데. 아이고, 다시 쓰십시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다녀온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너무 나 같이 낚시 온 중에 너무 좋았어요.
그랬어요?
입질 좋고 초장에 반짝 콜라 채웠습니다.
예. 예, 잘하셨습니다. 예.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얼른, 얼른 몇 개. 예. 다, 다 가셔버렸네. 자, 안녕하십니까. 어디서 오셨어요?
예, 울산에서 왔습니다.
울산.
예.
아, 스타일로 봐서는 저, 저, 아닌 것 같은데, 울산 확실히 맞습니까?
예, 예, 울산에서 왔습니다.
아, 예. 다녀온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예, 어제 참 재밌게 낚시하고요. 어제 저녁부터 밤 열두 시 넘어까지 계속 고기가 나와가지고 정신없이 낚시하고 돌아갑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여기 누구세요?
네. 접니다.
우와. 다녀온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저는 인천에서 온 안성욱입니다.
예, 예.
아, 십일월 팔일 갈치 출조 성과는 제 개인적으로 볼 때, 예, 울트라 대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오늘, 오늘 십일월 팔일.
예, 예.
예.
만약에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입질이 엄청나게 있었거든요.
예. 그, 그 사이에 얼마나 잡으셨어요?
두 쿨러 잡았어요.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.
이거하고.
이거하고 이거하고 여기 조그만
<laughs> 이거하고, 이거.
릴에 갈치.
또, 두 쿨러 잡고, 이거.
<laughs> 이거 잡고 열한 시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그래도 그때 배에서 야, 새벽까지 몰면 네 쿨러는 잡겠다.
<laughs> 그러니까 열두 시 전에 두 쿨러 채우고, 저거 보조가 채우고, 와.
예. 예. 열두 시 이후에는 물때가 바뀌니까 입질이 뜸해져요.
아, 물이 바뀌니까 입질이 뜸해져 버렸다.
야, 그래도 이거 완전히 울트라 대박입니다.
아이고, 대단하셨습니다.
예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기분 좋겠습니다.
예, 이 인터뷰를 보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여수로 오셔야 돼요. 여수 왕갈치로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지금 완전 피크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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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지에서 사지.
씨알도 다 좋네요. 삼지 사지.
예.
예, 감사합니다. 고생들 했습니다. 고생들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수왕갈치출조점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런 출주점이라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어, 뭐, 뭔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하여튼 많이 나오고 그러면 제일 또 좋고 손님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